안 맞는데.
아, 나 녹화. 아.
사운드. 야, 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 필, 내리막 P3.
올타는 두큐 거 올려달라 해. 그럼. 두큐도 녹화하고
내리막 P3.
내리막 내리막. 어, 나 적배 막았어.
적배, 적배.
아, 근데 지금부터 하긴 하는데.
씨발, 지금도 뒤질 뻔했어 이 새끼야. 내가 아니었으면.
아, 어디서 쳐맞았어.
내가 언더.
아, 미안. 아, 내리막 폭.
아, B다. 이거 무조건 B인데. 나 내리막 전진 가볼게. 도박 해볼게 그냥.
누나 에롱 지르.
나 내리막 전진이야.
하고 에롱 지르.
내리막 앵글 다운.
그냥 쭉쭉 가요. 나이스 누나. 그거지.
아, 까비.
내리막 다운. B 다운. 모네드야.
저건더들 저건더들.
아, P
저건더 입구들.
에방에 적배, 에방에 적배, 에방에 적배.
방 패스.
방 패스했대 하나는. 아, 뭐 마이크가 진짜 안 들린다.
짱가 필이야, 짱가 필.
적배였어. 적배로 갔어.
B 안에 B 안에 다운.
적배였대, 적배였대.
짱가 필.
필이래, 적배였어.
확인.
P30.
나 B 혼자 봐볼게 용민아.
나이 날개 쪽에 있거든.
언더 지르는 거면 몰라. 언삼으로 나올 수.
아, B 안에 B 안에 뭐 언제 지나갔어? B 설대. 설대 설대.
설한다, 방박설한다, 방박설한다.
38 38 용민아. 아, 존나 아프던데.
어, 설대 있다, 설대 있다, 설대 있다.
머리 보인다.
못 봤다.
나이스 용민이.
봤어, 봤어.
두더지 올라와 있는데 두더지. <laughs> 역설 나이스 용민. 야, 일라 막자, 일라 막자. 박스에 막자 그냥. 여유 없어 내가 볼 때. 여유 없이 해야 돼 이거. 여기가 내리막 전진 혼내주러 가죠. 해령이 계속 오던데.
폭을 3개씩 가서 좀 천천히 가.
<laughs> 폭을 3개씩 가? 내가 언더 볼게 이거. 방 없다. 나.
아다리 진짜.
누나 올려줄까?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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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나이스.
아이.
용모 천천히, 용모 천천히.
야, 방박 방박 방박.
아, 뭔 폭이야.
<laughs> 방박에.
아, B로 갈게. 나 B로 갈게. 언더 몰라?
야, B대 B쪽 셋, B쪽 셋.
내가 언더 볼게, 내가 언더 볼게.
삼거리 넷, 삼거리 셋에 방박.
내리막 폭 타이밍 지렸나? 아, 야, 은호 필, 은호 내리막, 은호 내리막 필.
나 A 또 지르자.
야, 방박 월샷 있는데 용마. 와.
야, 무조건 B야, 무조건 B야, 무조건 B.
한다 맞았다. 나 내리막 전진 갈게 그러면. 내리막 폭 하나.
무조건 B야.
아, 제발. 방방 방방 방들 방들 방들. 야, 내리막 다운.
방들 방들.
방박.
뭐야?
마 상거리 상거리.
뭐야, 이미 좋았다.
할만하다. 미안해 미안해.
아니.
아, 카피 카피 카피. 괜찮아. 저기 설 못 먹어, 설 못 먹었어. 야, 일라 일라 빨리 막자.
아, 힘들어.
일라 빨리 막자. 레드 때 힘들어, 레드 때. 일단 설 못했어 쟤네.
예?
와, 용모 월샷 많은데?
야, 원성 누구야? 아, 미안.
야, 나 방박 나왔어.
아, 원성.
내려 모르긴 하는데.
얘 A다, A다, A겠는데.
이번 A인데.
A 가봐, A 가봐, A 가봐,
A 가봐, A 가봐. B 없다, B 없다. A 로이드 형 많이 올 거예요? 형 먼저 보일 텐데 거기. 괜찮나? 아, A.
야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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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롤롤롤롤. 철다리 다섯, 철다리 다섯.
아, 앵그리 반샷.
반샷, 반샷. A 설대 많이 들어왔어, 용마. 뒷길은 없어, 뒷길은 안 갔어. 나이스! 용민이 아다리 좋은데? 아, A 설대.
A구 나간 거
안에 A구. 아.
월샷 뭐야 이거?
에방 간다, 에방 간다. 까비 까비.
아, 내 A 갈 거 뻔했는데.
아, 그러니까. 아, 근데 이미 너무 앞에 지르고 있었어. 로이드 형 열었을 때 5명이었어, 에롱. 아, 이게 4대 3까지 오네. 아, 이번에 막으면 돼, 이번에.
마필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야, 나 B 갈게. 언더 한 명 봐줘. B 많다. B 많이 오는데?
언더 내가 볼게.
아, 방박, 방박. 방박 들었다, 방 들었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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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 거 다운.
아, 언더 A에서 언더 한 명 봐야 돼.
보온 좀, 보온.
방박, 아, 복규, 아, 째고 있다.
부자땅.
방박 복규, 아. 내리막 조심, 내리막 조심.
내리막으로 오겠는데?
어. 누나도 질러서 해봐. 누나도 질러. 아, 내리막 전진, 내리막 전진들 삐 거 같다, 삐 거 같다, 용민아.
잡았어.
잡았어.
아니야, 들어왔어. 레볼루션 들어왔어.
아.
어, 설을 막았는데, 누나?
다시 설하러 간다, 설하러 간다, 빨리.
설하러 가겠다.
어, 센치 탄 거 아니야?
나이스! 1대1! 1대1, 설대! 아! 아, 설을 못했는데, 진짜 잠깐만. 야, 4대4까지 왔어. 아, 잠깐만. 집중해야 돼, 진짜. 큰일 났다.
하나를 들어주면서.
예?
다시 찾아가.
아, 나 B 갈게, 난 그냥. 아, 언더 못 보겠어. 언더보다 딴 데
언더 내가 보면 되는데.
야, 지나가는 그네 필.
이게 타이밍 너무 안 좋. 내려와 포 안 맞다, 미오?
내리막 있었다, 미오 있었다, 미오. 다운 이거.
아, 스나필, 스나필.
하나 필?
방박에 있었어.
나 박낚시 소마 있어. 용마, 니가 안전하게 봐봐. 너 월 샷 쏘다가 들어올 것 같아. 야, 내리막 사운드, 내리막 사운드.
다운.
나이스. 아, 하나 더 있다. 방박, 방박 사운드, 방박 사운드.
나이스 퍽 누나.
내리막, 내리막 또. 나이스. 방박 있다, 용마. 월 샷 간다, 월 샷 간다.
영화가
필짜리 있어, 필짜리.
한더 뺄게 그냥.
언더 봐줘. 스나줄게, 스나줄게, 언더 봐줘.
갈아야 돼.
에방은 먹어?
필 살아있어.
에방 먹었어. 형 로이드 형 언더 봐주고 한 명.
야, 내리막 사운드.
야, 내리막
내리막 있다.
열었다, 열었다. 아, 내가 왜 죽어?
아, 나 걸린 것 같은데.
그래, 내리막 있다, 내리막 있다.
나 적배.
야, 돌 까면 둘 다 뭐 어떡할 거야?
아, 뭐야, 둘 다 보고 있다, 두 명이. 뒤치.
뒤치 둘 보고 있었대.
있었어.
방박에
방박에서 뒤치.
방박에서 폭.
이거 스나나 필이야. 스나 필.
방박에 있어 이거.
방박이 스나였던 거.
회령이 들어왔다. 아, 나 녹았다. 회령이 방, 회령이 방. 피백이야.
패스 패스. 야, 내려 지르면서 뒤치 같이 오면 되겠는데 스나 잡아야 돼 이거.
로이드 형도 와야 돼. 아, 방에서 온 거다.
방.
스나 잡아야 돼. 방박에 있겠는데? 없다, 없다, 없다. 방돌이겠다, 용민아. 내리막 지른 거 몰라? 아, 없다, 없다. 사다리 내려온 건 없어.
방, 패스, 패스.
방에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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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아, 야. 방 입구 필이다. 방 입구 필.
방 패스. 아, 야, 이거 조졌다.
패스 필.
아, 이게 그래?
얘 필이야, 필, 필. 어, 까비.
허허.
아,
갑이다. 아 근데 둘 자르고 했는데 이건 <laughs> 좀 뭔가 이상하게 뚫렸네.
그러니까 이건 좀 사고다. 그냥 저 뒤랑 내리막이랑 빨리 말 맞춰서 같이 해야 돼. 그럴 때 소통을 해가지고 기다릴 게 아니라서.
내지려.
자장가 놨었는데.
언더랑 울베 다이나 조심해서.
대략 전진 온다 생각해라.
A쪽 폭 3개.
얘 나 따라한다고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형.
월드 까봐야겠다.
나 돌아오는 그네 피
밥 먹, 우리도 밥 먹고 하자 이제.
어, 방 먹고 해. 이쪽으로 해. 자신감 있게 가봐, 쭉쭉.
아, 방치 무큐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다운, 다운, 다운.
방폭 조심해요 형.
어, 방폭 오겠다. 닭띠 형 폭 갈 수도.
야, 센칠.
원스나야, 남은 거?
설대. 설대스나.
아, 센칠부, 센칠부, 센칠부.
아, 너무 폭. 야, 설대스나, 설대스나.
설대스나래. 나 넘어갈게, 명아.
설대. 아 이걸 설대 P1 1퍼.
패스 다운.
위치 몰라.
나이스.
P 먹었어 일단은.
설대 다운이야.
위치 몰라. 아, 센칠, 센칠, 센칠 라플, 센칠 라플.
센칠 둘, 센칠 둘.
야, 회령이 필.
삐입구 하나, 삐입구 하나.
너 잡으러 가겠다.
삐설 때 벌써 들어갔어.
아, 모네롭이야. 삐안해, 삐안해,
삐설대,
설대 언더.
삐안해.
삐설대. 방으로, 방으로.
네 언더.
미안해.
어, 개 아깝다.
나 라플 한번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용명하게 해야 될 것 같아.
언더 다이나. 에론폭 또 온다, 로이드 형. 아다리로 하나 더 와요.
삶에 들어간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누구 뛰어보라고 하고 할 거야.
아, 몸폭이야. 내리막 질렀다.
폭 조심, 용민아.
현미새 폭 하나 넣어볼게. 이렇게 넣으면 되나? 몰라.
너 월샷 까고 있고 한 명.
응.
내리막 안전진은 몰라.
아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.
내리막 전진 있어?
안전진 껴있는 건 몰라. 안 맞았어.
야, B 방 불 보고 있다.
아, 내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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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70.
B7에 B7에 B 방 입구.
처음에 안 들어갔나?
아, 좆됐다.
잘못 없는 거야.
용마 거의 월 샷 존나 쏘고 있다, 방박.
없나 보다, 없나 보다.
내리막 있었어?
들어가면 죽을걸? 어, 내려와 있었대, 전진.
뭘 뭐하냐.
아, 포기했어.
월샷 뜬다.
마크가 가리겠는데.
월샷 뜬다.
있다.
내려막 왔네, 내리막 왔네.
피팅할 수 있나? 아, 방도 모르지.
어, 조심, 조심, 조심. 아, 내리막 전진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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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 보이다.
다운, 다운.
이거 방째는 쓰나 있을 거야.
아, 방스나, 방스나, 방스나.
방스나, 방스나 방 안에?
방기둥 스나였어.
나이스, A도 하나 잡았다.
얘야.
나이스.
나 천천히 할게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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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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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령이.
아.
방 회령이. 다운, 다운, 회령이 다운.
낙하 있어,
아, 뭐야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,
회령이 있었는데?
낙하 있어, 낙하 있어.
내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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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막.
낙하 있어, 낙하 있어.
내리막 갔나 보다.
나이스.
그리고 우리 뒤치, 뒤치.
사운드, 사운드.
하나 뒤치.
하나 뒤치래.
로드 형 하나 뒤치, 뒤치.
아, 센실로 뜬다.
나이스. 걔랑 뒤치, 로이드 형 뒤치.
내리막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,
알았어.
센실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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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40, P40.
내리막 전진, 내리막 전진 온다. 낚시 자리.
P40, P40,
낙자리,
형, 낚시 자리 있어.
P40.
낙자리, 형, 낙자리, 낙자리.
거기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나, 아이고.
아.
아, 너무 아깝다.
아.
개 아깝다.
여기 있어, 있어.
포, 다이다, 울베 다이다.
아, 내가 왜 맞아?
하나 다른 폭 아니야?
야, 방 있다. 박디형 있다, 방.
아, 저거 못 죽여.
A 안에 미유한데.
아, 씨발. 내리막 전진이었어.
어.
아니 힐을 뭐 하는 거야? 아, 세 명 있으면 씨발.
없어, 클. 방박도 없고. 아, 방박 나왔다.
아, 내리막 있다.
내리막 올라왔어, 올라왔어,
방, 아, 방.
아, 지랄.
내리막 올라왔어.
야, 필이야, 언더 필.
예?
와.
뭐야.
나 하면 안 되겠다. 나 언제?
까비.
나 스나 할게.
네.
응. 용몰 앞으로 해봐, 용마. 뚫어야 돼. 아, 안 뚫으면 답 없어.
동물 앞에 들어봐.
야, 삼스나네, 우리 삼스나야. 응. 울베폭 조심하고.
엄마 원저거만
아,
아, 저건더.
폭, 폭, 폭. 방 없어?
아, 기둥까지는 없어.
이건가?
기둥까지는 없어. 피칠은 몰라.
그치.
A 사우도도 안 맞았다.
낚시자리도, 아, 낚시자리 있다!
아, 낙자리.
어, 뇌 땄다. 어, 다행이다.
아, 뭐야. 아, 나 내려왔다. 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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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어디, 어디, 어디? 언더?
우리 언더야?
어, 우리 언더까지 질르는 모션이야.
아, 나 필이야.
너 B 안에 있을 거야?
웃겨.
어.
아, 아다리.
피치.
은미 갈래? 내가 뒤에
농구까지, 농구까지.
아, 몸포.
근데,
설대에서 방 입고 나오는 거 뜬다.
농구도 나온 애 있는데.
뒤치 반샷. 아, 씨.
센칠 있어.
B 입구까지.
아, 삐꼬.
입구.
아, 부큐 42. 아, 뒤치 왔다, 뒤치 왔다.
아, 뒤치 P10.
야, 부큐도 40, 용민아.
아, 이게 안 죽네.
그러니까, 이게 말려버리네.
아, 이거 그냥 빠르게 해야겠는데? 나 내리막 질러볼게, 그냥.
아, 그런 거 찍었는데 돌진으로 위도 혼자 잡아줬는데.
아, 뭐야, 질렀다. 아, 나 왜 이렇게 빨라?
어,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방 다운. 방바, 아, 방 4, 5도 4집. 하나였음.
어, 뭐 턴이 저렇게 빠르냐?
아, 언섬. 아씨, 탭 누르고 있다. 언섬 하나? 미오, 미오.
아, 이게?
나
까비.
예비.
데저트까지.
네.